야, 먹어봐야겠네. 이것 좀 씌워놓고.
여기 튀김 말아주는데요?
응?
여기 튀김 말아주는 거라고.
어이구. 아니, 난 평택만 와봤지 송탄은 여기 처음 와보네. 여기다 씌워놓고 한번 먹어볼까?
드셔.
아이, 저기 아홉 시인데 안 들어가셔?
아홉 시 왜 들어가요? 한 시까지 했는데.
한 시까지?
예.
나 이거 먹는 거, 먹는 거 좀 찍으려고.
뭘로 튀겨드려?
뭐가 맛있어요? 그죠?
조금 조금 다 드려요? 종류에 따라서 맛이 틀려요.
응, 그거 갖고 줘. 한번 확인하고. 사이다 먹고 어떤 사람 다 먹고서 그냥. 한, 한 삼천 원어치만 더 줘봐.
조금 조금 섞어드려요?
음, 조금 조금. 그냥 적당히. 또 저기서도 한번 먹어보게. 저기서.
다 똑같아요.
그래도 한번 좀 팔아주려고. 근데 옆집만 팔아주면 뭐하잖아. <laughs> 아, 그럼 몇 시부터 나오시는겨?
다섯 시 넘어서 나와요.
아, 저녁 때 다섯 시?
예, 낮에는 안 하고.
음, 야, 여러분 여기 송탄 오시면은 여기 노점에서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 이렇게 다섯 시에 나오셔갖고 이렇게 보는데, 아, 냄새가 진짜 좋네. 나 송탄 이렇게, 송탄은 지나가 봤어도 이쪽 길은 처음 와봤어.
예. 여기 미군 부대잖아요.
에?
여기가 미군 부대예요.
어, 어디 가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요 앞이가, 요, 요, 여기 앞이가?
예, 여기 부, 이거 부대 정문이에요.
어, 참. 아, 그럼 술집 많은 데는 어디야? 술집 많은 데.
클럽은 이리 내려가면 있는 거야.
음, 몇 시까지 하가니, 그러면?
한 열 시까지.
열 시까지? 음, 자. 어이구. 사모님, 나 한 삼천 원어치만 좀 여기 튀겨줘. 골고루 그냥. 너 여기서만 팔아주긴 뭐하고, 그래서, 어, 양쪽에서 팔아주는 거 아니야.
아니, 괜찮아요.
저녁이라, 저녁이라 <laughs> 한 군데서만 팔아주기 조금 미안하네.
아니, 그거 두 군데서 사서 다 모아서 잡수라고.
예. 아이, 그냥 조금 조금 먹으려고 그래. 아이, 한 군데서만 팔아주면 또 뭐하잖아.
괜찮은데.
아? 아니요. 한 삼천 원어치만 줘. 난 많이는 못 사고. 그냥. 또 저기서도 조금 팔아줘야겠다. 아이.
다 못 잤으면 어떡하려고.
아유, 냉기면 되지 뭐, 그까진 거.
가져가서 에어프라이기 돌려가 잡숴도 돼.
어? 어?
집에 가서 에어프라이기 돌려 잡숴도 돼요.
예. 음, 그렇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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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봉투 다 넣어줘.
그러니까 볶음, 볶이 넣어드릴게.
차라리. 예. 음, 나 하나만 먹어볼까, 여기서? 뭐를 먹어볼까?
이거는 맛이 없어. 튀겨야 돼, 다시.
튀겨야지. 튀긴 거 하나만 더 봐요.
에어프라이기 돌려야지. 식으면 집에 가서 이거 혼자 다 못 잤었잖아.
아, 세 분이서 이렇게 쭉 가시는데, 한, 한 군데서만 팔아주면 조금 서운할 것 같다. 아, 난 이 원래 나도 장사라. 음.
여기는 그렇지도 않아요. 그냥 다, 다 각자 자, 자기 손님들 갖고 하는 거라서.
원래 그렇진 않는데, 또 밤늦게 더운데 고생하시잖아. 음.
예? 아, 물론 그런데 내 마음은 또 그렇지가 않아.
<laughs> 고마워요.
아이고, 조금만 드셔. 그냥 조금만 저기서 살 거니까. 나 하나만 먹어볼게. 아, 뜨겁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이고, 이건 뭘로 만드는 거예요?
이거 양파.
응? 음, 맞구나. 여기도 똑같아.
예, 똑같아. 뒷집도 똑같아.
여기는 이천 원 먹어.
이천 원치는 안 판다 그래.
어, 안 팔어? 원래 최하가, 최하가 삼천 원?
최하가 삼천 원. 예.
잘못하면 누, 누구도 먹겠네. <laughs>
<laughs> 누가 좀 그런 건 없는데, 이게 최하가 삼천 원부터 한다 그랬지.
음. 난, 난, 내 나름대로 팔아준다고 하고 있고. 팔은 그렇지. 금액이 있으니까.
예, 그렇게 식으면은 집에 가시면 에어백 있으시면은 또 돌려대고, 아니면 렌즈에 살짝 돌려도 되고.
음. 음, 아, 맛있네. 아, 뭐 놓고는 이렇게 바삭바삭하지?
밀가루예요, 이거는.
예?
완전히 밀가루 갖고 하는 거예요.
야, 아니, 송탄이 이렇게 커요? 평택보다 더 장사가 잘 되겠는데?
옛날에 송탄 시가 먼저 됐는데, 여기가.
어,
그래도 평택으로 그냥 평택시 해주는 거죠.
이야, 참. 참. 신기하네. 호텔도 엄청나게 많네.
예.
어, 음, 아, 미군 부대가 여기 있구나.
어디서 오셨노?
아, 난 천안서 왔어요. 천안서 왔는데, 이쪽에는 많이 돌아다녔는데, <laughs> 여기는 시장 있다는 걸 나는, 저기, 이렇게 큰 시장을 난, 음, 오, 어이구, 참.
전화요? 미, 미군 부대. 여기가 공군 미군 부대잖아. 오산 부대잖아요. 전화는 멀지도 않는 데서요.
가까워, 여기서.
아니, 천안서 일부 이거 먹으러도 많이 와요.
야, 그런데 평택보다 엄청 크네. 평택 시내보다, 여기가.
평택시가 더 크지. 송탄보다가.
다 담았어요?
예.
어, 담았어? 음, 여기, 담으셨어?
예.
어, 맛있네. 아, 뭐 넣고 하셨나?
양이 많으면 안 돼? 갔어?
얼마요?
뭐가 더 다니다가 양이
음, 여기 있어.
좀 많이 딴 데 비하면은.
김말이 이것도 넣으셨어?
하나 났어요.
예, 잘했어요.
다른 데 가면 이게 안
예, 잘했어. 아, 조금만 먹으면 되니까.
안 먹어봤어.
어, 맛있네. 여기가 미군 부대구나. 어, 냄새가 막 향부터 좋네. 음.
예, 고맙습니다. 많이 파셔요. 아홉 시까지 하시는 거예요? 아, 참, 한 시까지 하신다고 했구나. 어, 그, 이거, 음. 차 안에서 또 먹어가면서 가야지. 어, 차 안에서, 차 안에서. 야. 어, 잘 찾았습니다. 아, 아, 아니구나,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까 물어보신 분 아니에요. 아, 호텔도 엄청나게 크구나. 오, 의외로, 의외로 크네. 의외로. 어, 크야, 진짜.